감기에 좋은 음식. 오렌지. 감기에 걸리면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비타민C를 많이 필요로 하는데 오렌지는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키위. 키위 또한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 생강의 항염, 항바이러스 작용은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파. 양파는 항염 작용이 있어 코막힘과 기침 등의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꿀. 꿀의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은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고기. 소고기의 풍부한 아연은 면역세포의 생성과 기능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부족하면 면역력이 저하되어 감기에 걸리기 쉽습니다. 토마토. 토마토의 비타민C와 리코펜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완화시켜줍니다. 시금치. 시금치의 비타민C, 아연, 마그네슘 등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